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 역대급의 밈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 스트랫이라는 밈인데, 자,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와 보면은 게임 코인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게이머가 플레이하고 트레이더가 수익을 올린다라고 소개가 돼 있는데, 게임이 오늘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울프대시에 오신 것을 환영한다라고 하면서 스트랫 토큰을 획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경주에서 어느 늑대가 이길지 예측을 하는 to earning 게임이다라고 소개가 돼 있는데, 플레이에서 돈을 벌어볼 수가 있고요. 경쟁을 하고 보상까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게임이 정말 완벽하게 나왔는데요. 자, 이렇게 울프, 늑대들이 경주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우승을 하게 되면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게임이 진짜 완벽한데, 여기서 그 울프를 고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울프 7번 이렇게 고르면은 이제 결정을 해서 경주를 하는 겁니다. 정말 게임도 완벽하게 나왔고요. 영상도 있는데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도 이렇게 올라왔는데요. 시장은 하락을 할 수가 있지만 우리는 계속 경주를 할 것이다. Play to earn wolf racing 게임 울프대시가 진짜 방금 출시가 됐습니다. 제가 오늘 출시가 되자마자 말씀을 드리는 건데, 시작에 불과하고 더 많은 게임이 출시가 된다라고 재단 측에서 언급을 했고요. 자, 스트레트 던전 데모까지 이제 출시가 됩니다. 그래서 정말 지금 게임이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거의 이제 완성이 됐다라고 하네요. 게임 티저까지 완벽하게 올라와서 잠깐 보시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티저까지 정말 완벽하고요. 이 재단 측에서 준비만 하는 게 아니라 진짜 하나하나씩 완성이 돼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코인도 진짜 대박날 가능성이 있는데요. 지금 airdrop을 신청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출석 체크만 이렇게 데일리로 간단히 해주시면 이제 락이 풀리면서 airdrop을 받을 수가 있는데, 신청 방법 궁금하신 분들은 010-5933-3168번으로 스트랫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정보 말씀드릴 거고요. 정말 대박날 코인은 빠르게 잡아야 이득인 건데요. 이 보그 코인은 제가 정말 극초기 단계에서 말씀드려서 저한테 구매 정보 빠르게 받아가신 분들 진짜 대박났습니다. 제가 분명히 이때 말씀드려가지고 4000% 터졌어요.
그러니까 일주일 만에 이렇게 수직 상승했는데 40배 됐습니다. 그러니까 시가총액이 단돈 1,000만 원일 때 말씀드린 게 4억 된 거예요. 그래서 극초기에 진짜 기회가 오는 거고요. 이 시로네코 제가 비상장일 때 말씀드려가지고 진짜 대박 났습니다. 자, 상장빔이 1000만 퍼센트가 터졌어요. 그래서 진짜 졸업하셨는데 1000만 퍼센트라는 거는 1000에다가 10,000% 진짜 이런 상장빔이 터져버렸기 때문에 그러니까 10,000원 넣으니까 10억 됐어요. 그러니까 몇 분 만에 1조가 넘는 금액이 한 방에 터졌습니다. 그 정도로 이 시로네코 돈이 완전히 쏠렸고요. 진짜 이 시로네코로 졸업까지 가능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정말 이 밈코인 잘 잡으면 졸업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구매를 했고요. 1400만 개 구매를 했습니다. 구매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 010-5933-3168번호로 스트랫 세 글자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정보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구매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 스트랫에 대한 정보 다 하나하나 말씀드릴 거니까 정보 제공은 100% 무료예요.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스트랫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시는데 지금 현재 홀더가 148명밖에 안 돼요. 자, 정말 이렇게 완벽한데 지금 소문이 안 난 거예요. 그래서 정말 극비급의 코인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홀더 수가 적기 때문에 제가 100명, 200명한테는 한꺼번에 말씀을 드릴 수는 없고요. 제가 하루에 10분한테만 차근차근 오픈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홀더가 적은데 제가 100명한테 한꺼번에 말씀드리면은 개발진이 깜짝 놀랄 수가 있다 보니까 제가 10분한테 차근차근 오픈해드릴 거고요. 저한테 스트랫 세 글자 보내주시면은 최대한 말씀드릴 거니까 빠른 연락을 원하실 경우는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정말 지금 기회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기회 잡아가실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